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흉탱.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예비군을 갔다 왔는데 이거 사실 이게 유튜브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혼자서 테스트를 좀 해보는 건데, 왜 제가 좀 또 굉장히 좋은 분께 투자를 받아서 새로운 카메라가 생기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많이 피곤해 보일 수도 있는데 오늘 일단 예비군을 갔다 왔고요. 어제 트레저헌터에서 할로윈 파티 겸 2016년 트레저헌터 시상식, 거기서 제가 또 상을 받았습니다. 젊은이 인기상이라고. 저의 영상이 젊은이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젊은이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어린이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좀 많이 피곤해 보일 수가 있어요. 어제 술을 oh my 술을 먹고 또 이거 해장해야죠. 라면으로. 자, 안 보이는 하나도? 제기랄 테스트 실패인가? 너구리입니다. 너구리. 참고로 저는 예비군 이번 연도가 마지막입니다. 내년부터는 안 간다고. 알았냐고. 후. 라면을 이 냄비 뚜껑에다가 이렇게 덜어가지고 먹어야 제 맛은 아니죠. 아. 오늘은 김치도 없고 밥도 없고 콜라도 없고 정말 그 베이직 그냥 라면 그 자체 그거를 즐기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오랜만에 방송 아니고 혼자 하니까 좀 어색하네. 좀 심심하네, 여러분. 이런 걸 틈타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지 못했던 얘기 그런 거 한번 해보는 거는 뭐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건 여러분들 있을 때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 해장으로 뭐 라면이나 이렇게 막 매운 거 그런 거 먹는 거 그렇게 좋은 행동은 아니라고 합니다. 위에 굉장히 무리가 간다고 해요. 아, 또 너구리 먹으니까 그 다시마 젤리 생각나네. 이렇게 맛있는 거를 왜 젤리로 만들어 놓냐고. 왜 그랬냐고. 속이 풀리는 게 아니라 속이 너무 아픈데?
라면엔 아메리카노지. 오! 키영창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너구리가 얼큰한 맛이랑 순한 맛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과연 너구리의 순한 맛과 얼큰한 맛 그 둘 중에 무엇을 더 선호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목이 너무 아파. 맛있네. 맛이 너무나 좋아. 맛있었다. 여러분 이거 테스트 영상이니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라고. 말투 이렇게. 자, 여러분 아무튼 예, 오늘도 저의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방송이 아니죠. 예. 오늘 촬영, 오늘 동영상, 오늘 먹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칭창. 그 스프가 가루가 아니라 그 액체. 얘는 그 찐득한 거, 고추장 같이 생겼어요 진짜. 맛있네 이거 진짜. 아, 그리고 오늘은 이 라면을 조리할 때 여러분 좀 그 감칠맛을 돋궈주기 위해서 그 다진 마늘을 넣었답니다. 김치랑 잘 어울리고.